안녕하세요, 루팡입니다. 오늘은 거치대를 약간 바꿔봤어요. 이런 데가 약간 이러, 이런 데가 보이긴 하지만, 제 책상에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바꿔봤고, 약간 좀 더 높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조금 높아요. 일단은 오늘은 팥죽을 만들 거고, 저는 일단 새알 팥죽을 좋아해서 이렇게 새알 토핑을 준비했는데, 새알 토핑이 약간 저는 커가지고 저는 이렇게 작게 못 만들 것 같아서 그냥 큰 걸로 했고, 준비물은 새알 토핑은 굳이 넣든지 안 넣든지 해도 되는데, 저는 그냥 새알 토핑을 넣는 게 더 좋아가지고 이렇게 했고, 여기 섞을 겉, 겉과 섞을 판, 그리고 레진, 레진도 필요하겠죠? 국물이니까 레진. 그리고 아 죄송해요. 그리고 어, 갈색, 갈색 물감이랑 이거 이렇게, 참고로 여기에 나온, 아까 여기에 나온 거는 제 이름이 아니고 다른 사람 이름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빨간색, 검정색, 갈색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저는 그 색깔이 없어가지고 포스터 컬러로 할 거예요. 포스터 컬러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뾰족한 핀셋 준비해 주시고, 이 정도면 될 것 같고, 또 필요하면 제가 따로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그릇, 저는 이렇게 동그란 원형 그릇을 준비했고, 이건 제가 직접 수제로 제작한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레진 주제를, 주제와 경화제를 짜줄게요. 일 대일로. 아, 아, 아파. 완전 너무 적게 짰나? 완전 얘 짤 때 되게 아파요. 막 이게 굳으려고 그래요, 레진이.
오후 열 폰 서비스를 시작합니다.
어? 왜 저래? 아, 아,
화면 꺼짐. 벨소리 장치 진동.
아, 시끄러워. 제 게 아니고 제 동생, 동생이 휴대폰으로 한 거예요. 아, 힘들어. 완전 조금밖에 안 남았다, 레진. 중짜리가 완전 적어요. 완전 되게 적어요. 이렇게 일단 섞어주시고, 아, 출처는 아주매님 건데 아주매님 거랑 약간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얘들을 조금씩 이쪽에다가 놔두시면 돼요. 저는 일단은 포스터 컬러로 할 거라서.
이렇게 조금씩 묻혀주시면 되고 색을 조절하면서 해주셔야 돼요. 근데 저는 빨간색 완전 조금밖에 안 쓸 거예요. 빨간색은 그렇게 필요 없어요, 굳이. 이런 식으로 됐다면 이렇게 갈색보다 약간 더 빨간색 같은 계열이 맞다면 이거 진짜 팥죽 같아. 어, 진짜 팥죽 같네요. 되게 근데 약간 더 어두워야 팥죽 같을 것 같아서 저는 검정색을 넣어줄게요. 아, 포스터 컬러 근데 안 좋아요. 수채화 물감이나 수채화 물감이 되게 좋거든요. 그 수채화 물감 그거. 하, 근데 제가 수채화 물감이 있는데 검정색이 없어서 그냥 하나를 파스텔로 하는 김에 그냥 다 파스텔로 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했고, 검정색을 약간 좀 많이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넣어보고 말을 할게요. 이 정도면 됐나? 약간 더 어두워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이 정도로 색이 만들어졌어요. 팥죽, 완전 팥죽색이에요. 어머. 근데 약간 더 어두우면 예쁘겠다. 약간 더 어둡게 해줄게요. 조금만 더 어둡게 해서 섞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. 팥죽색인가 이게? 약간 보라색 같은 계열인데 좀만 더 넣어줄게요. 저는 무지 어두운 팥죽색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팥죽 원래 이게 색깔이 좋아야. 아, 저 그냥 팍 뭐 넣어버릴까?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되게 어둡나요? 근데 이거 화면상으로는 어둡게 보이는데 별로 그렇게 어둡지가 않아요. 왜 화면상으로 어둡게 보이지? 완전 어둡게 보이는데 지금 이거는 이렇게 어둡지가 않거든요. 너무 어두웠나? 갈색을 약간만 더 타줄까? 이거랑 이거를 약간만 더 타줄게요. 이 정도면 됐나? 레드도 약간 더 타줘야 될 것 같은데. 갈색을 완전 약간만 더 타줄게요. 색 조절이 중요한데 색 조절을 제가 그렇게 잘 하는 편이 아니라, 아니라서 이제 검정색은 그만 넣어도 될 것 같고. 한 번만 더 넣어볼까? 어, 나 너무 왜 이러니 정말.
팥죽색이네요. 여기다가 레드 한 번만 더 타주고 저는 이제 그거 새알을 넣겠, 넣겠습니다. 제 목소리가 약간 <clears throat> 쉬었어요. 영상으로는 제 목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도 저는 아무튼 쉬었어요. 목소리가 지금 완전 아, 정말 밤이라고 해야 어, 죄송해요. 이거 울리면 영상에서 되게 크게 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완전 제 카스 그거 미녀 공동계정 그것 때문에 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빨간색을 너무 많이 넣나? 갈색도 넣어줘야 되겠어. 팥죽색이 정말 어렵게 이게 세 가지를 다 타는 거니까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저한테는 근데 색 맞추는 게 어렵더라고요. 어렵더라고요. 되게 색 맞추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. 되게 진짜 쉬울 것 같지만 이게 완전 고수 아니고서는 이거 진짜 맞추는 게 약간 이상하다 싶을 수도 있어요. 갈색을 좀만 더, 아니 검정색을 넣어줘. 어, 나 왜 이러지? 검정색만 넣어주면 이제 될 것 같아요. 약간 이게 막 빨간색 같은 갈색 계열이라서 이게 영상에서는 안 그렇게 보여요. 정말 정말 그래요. 근데 저는 일단 색을 맞출 거예요. 색을 완전 잘 맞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색을 잘 맞추는 편이 아니라서 이거 지금 아, 이쑤시개 갈고 올게요. 정말 안 좋다. 아, 네, 갈고 왔어요. 여기. 아, 정말 안 좋다. 색이 완전. 좀만 더 할 걸 그랬나? 색 차이가 별로 변화가 없어. 좀만 더 많이 넣어볼까? 어... 됐다. 이 정도 넣으면 될라나? 너무 진해 보이나? 오, 이 정도다. 딱 이 정도네요. 어머. 팥죽을 근데 열, 별로 지금 팥죽 먹는 계절이 아니니까? 맞나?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닌 것 같으니까 제가 팥죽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아서 먹는 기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이제 이거 새알을 넣어줄게요. 전 새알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넣었어요. 근데 너무 새알 적게 만들었나?
새알을 넣어줄게요. 딱 여섯 개네요. 새알을 넣고 약간 굴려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새알에 목욕을 시킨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완전 검게 보이는데 완전 안 검한데 이거? 진짜 완전 검게 보여요. 영상에서는 검게 보이는데 되게 검하진 않거든요. 약간 갈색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이걸 들어서 얘를 여기다가 여기 뒤에 지금 어, 다 완전 왜 영상에서는 검게 보이는지 모르겠다. 그런 날들이 있어요. 아니 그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. 가끔씩. 팥죽이 으억. 너무 레진을 적게 썼나? 저 레진 많은 것 같았었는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더 적게 느껴지는 건 뭐지? 아, 정말 종이판을 저는 하나를 더 대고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. 종이판 하나를 더 대고 이게 스며들어 버려가지고 여기 밑에 딱 막, 막 그러, 뭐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막 그 레진이 묻어버리면 안 되니까. 벌써 근데 많이 묻었어요 지금. 왜 검정색처럼 보이는 이유가 뭐지 도대체? 검정색같이 왜 검정색같이 보이니? 정말 검정색같이 보이는데 새알이 하나가 더 있었네. 와, 정말 안 내려와 얘가. 저가 싫은가 봐요. 아, 이쑤시개 하나를 더해가지고 할게. <gasps> 흘려버렸어요. 잠시만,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럴 때는. 여기 흘려버려. 아, 손 시려. 흘려버렸어. 어떡해. 얘를 넣어주시면 돼요.
제 이렇게 됐는데 저는 완전 진짜 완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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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완전 적은 것 같아요. 그릇에 비해서. 정말 너무 적었나? 내가 너무 적은 건가? 적게 했나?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동지죽, 팥죽이 됐는데, 아 진짜 왜 이게 검정색으로 보이지? 영상에서는? 검정색으로 보이는 이유가 뭘까? 불을 끄고 보시면, 아 그래도 검정색처럼 보여. 불을 끄고 해도. 불 바로 아래서 해볼게요. 아 정말 이게 무슨 색이냐면 검정색처럼 보이는데 진짜 팥죽색이에요. 아 정말 한, 어 정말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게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참 이상하게 완성이 됐죠. 아 진짜 아니 원래 그냥 여기서 보면 색이 완전 뭐라고 해야 되냐, 갈색 같은 계열의 그 완전 팥죽.